예, 직원들의 가정이 편해야만이 직장에서도 어, 업무 효율이 극대화되는 생각하에 가족 친화 경영 차원에서 마련하게 되었고, 그 일환으로 요즘 맞벌이 가정이 대다수다 보니 부부가 서로 가사 분담을 해야만 합니다. 아마 가사 분담 중 남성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요리일 것으로 생각되어 이번에 요리 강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
가장 기억 남는 일은 최근에 케이비에스 일 티비의 체험 삶의 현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거기에 칠월 십팔일 날 부산교통공사 편이 방영이 됐었는데 그 프로그램 방영을 위해서 사 개월 이상 준비를 좀 했었습니다. 실제로 방송이 나가고 또 시민들의 반응이 있고 또 직원들도 어, 좋았다는 평가들이 있어서 참 보람이 있었습니다. 결혼한 지는 이제 만 이 년이 다 돼갑니다. 예, 예. 어, 경, 아, 이렇게 부르니까 쑥스럽네. 어, 일한다고 집에도 많이 일찍 못 들어가고 그래서 또 많이 신경도 못 써주고 그래서 많이 섭섭하게 했는데, 어, 이 요리 교실을 <laughs> 통해서, 어, 요리 열심히 배워서 맛있는 요리 해줄게. 사랑해.
아, 지금 열차 운전하고 있는 기관사입니다. 부산 메트로의 그 <clears throat> 꽃이라고 그러거든요, 기관사를. 예. 그런데 꽃인데 사실 기관사가 좀 많이 힘든 게 운전 업무다 보니까 예측할 수 없는 그 열차에 대한 고장과 그리고 뭐 사상사고라든가 이런 일련의 사고들 때문에 <clears throat> 조금 힘들지만은 그래도 부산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, 예, 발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다른 음식 다 그냥 무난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모든 걸 다.
맛있게는 하지 않고 무난하게.
예, 예. <laughs> 저 여보 김태현 이름 바꿨는데 축하하고, 그리고 얘들아 아빠 열심히 일하니까 아빠 믿고 열심히 어, 건강하게, 그리고 진짜 당신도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어, 뒷바라지해 주시면 고맙겠어요. 사랑해.
지금은 현재 무슨 일 하시는 거예요?
어, 지금은 저기 사 호선 개통을 위해서 경전철 운영 사업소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사 호선은 기존의 그 저기 어, 전동차가 레일 위를 달리는 것이 아니고 기존 어, 일반 도로 위를, 도로 위와 비슷한 그런 노면을 가진 그런 저기 노면을 달리게 됩니다. 그 바퀴도 일반 철제 차륜이 아니고 고무 바퀴 차륜이거든요.
아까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?
결혼한 지는 십삼 년째입니다. 예.
사모님 하신 분들 드셔보신 분들이 제일 맛있는 거.
별로 기억이 나는 게 없습니다. 자기야, 내 티비에 나왔는데 내 집에 가서 오늘 카레 돈가스 배웠는데 꼭 해줄게. 애들하고 같이 맛있게 먹자. 사랑해.
예, 개통 당시부터 근무를 했기 때문에 이십오 년 됐습니다. 지금 우리 입사하는 후배들 참 열정이 대단합니다. 어, 아마, 어, 선배로서 제가 볼 때는 우리 후배 직원들, 든든한 후배 직원들 때문에 예, 마음 놓고 우리 예, 도시철도를 맡기셔도 될 걸로 기대합니다.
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데요?
저 결혼한 지 뭐 팔십육 년에 했기 때문에 어, 이십사 년째입니다. 예. 그 평소에 뭐 참 아이들과 뭐 대화가 좀 제가 부족했습니다. 뭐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런지 좀 무뚝뚝한 편이라서 대화가 없었는데, 지금은 이제 다른 데에 가서 다른 지역 타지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, 어, 기회가 없습니다. 음, 앞으로는 뭐 전화라도 자주 통화를 해서 좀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기정아, 사랑한다.
기억에 남는 분들이 보면은 저기 지하철에 와서 돈을 빌려 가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차, 차비를 안 갖고 왔다, 지갑을 두고 왔다 이래가지고 빌려가시면 한 열 분 빌려가시면 한 아홉 분이 안 오세요. 빌려가시고 그래서 끝인데 한 분이 기억 빌려가셔가지고 천 원 빌려가셔가지고 음료수 한 박스 사갖고 오신 분, 그런 분들은 기억에 남아요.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그 고정승객이 참 많으세요. 많지는 않은데 일부 있으세요. 일부 있으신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남이 보든 안 보든 정당한 요금을 지불하고 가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. 좀 도시철도가 발전하려면 어떤 그 기기적인 기술적인 부분도 발전해야 되겠지만 그 소프트웨어적인 어떤 시민의식도 같이 성숙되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
예, 저희는 지금 선로 유지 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또 레일을 이렇게 주기적으로 연마, 그물을 연마해가지고 소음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좋게 해서 승객들이 편안하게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장비들도 있고, 예, 지금 아들 둘이 있습니다. 일단은 건강하고, 예, 정신도 건강하고 몸도 건강하고 잘 자라가지고 자기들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면은 그 목표를 이렇게 잘 이루어가지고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성준호, 성준호, 성준현, 아빠 이제 텔레비 나왔는데 밥 좀 잘 먹고, 아빠 많이 힘들다 너것 때문에 반찬한다고. 그러니까 앞으로 밥 잘 먹어가지고 아빠가 다시는 요리 배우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해줘라. 사랑한다.
어, 이십삼 년 전에 들어왔을 때는 아날로그 시대라 그러면 요즘은 완전 디지털 제곱입니다. 그래서, 어, 사고방식이라든가, 어, 어떤 능력이라든가 이런 게 많은 차이가 나죠. 요즘 들어오는 직원들은 우수합니다. 우리가 이제 그 도시철도를 이용하면 다섯 가지가 좋은 점이 있다 그러는데 역시 좀 편리한 것도 있고 뭐 편리한 건강성, 뭐 경제성, 환경성, 안전성입니다. 예, 여보, 늘 사모님이라고 불렀지만 오늘은 여보라고 부르고 싶네. 아무튼 지금까지 애들 키운다고 고생 많이 하면서 나름대로 시간을 갖지도 못했을 텐데 이제 애들도 많이 컸고 우리 자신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때가 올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만 조금 참고, 어, 좀 더 견디보자고. 여보 사랑해.
어떤 그 노년의 어르신께서 그 경로 우대자시거든요. 그래 보통 경로 우대인데 그렇죠. 그 표를 갖다가 구매를 안 하시는데 그분은 꼭꼭 표를 구매하시더라고요. 아직 능력이 될 때까지는 내가 표를 갖다 끊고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, 그 어르신이 되게 멋있게 보이더라고요.
회사에서 참 좋은 기회를 갖다 마련해 줘가지고 제 나름대로는 뭐, 아, 스-, 서프라이즈 요번 기회에 완전히 이제 요리 실력 익혀서 깜짝 놀라게 해주겠다, 그런 마음으로 집에도 말 안 하고 몰래 다녔습니다. 예. 근데 저번 주에 들켰죠. 가방에서, 제 가방에서 계량 스푼, <laughs> 계량컵이 이래 나와가지고 들켰습니다. 수정아, 그 항상 그 조그만 거에도 행복해하고 사소한 거에도 감사해야 할 줄 아는 참 네 모습이 참 너무 아름답다. 수정아, 사랑한다.